성경에서 은혜라는 말은 대가 없이 공짜로 받은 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공짜이기 때문만은 아니고요. 그에 상응하는 대가, 그에 상응하는 모든 것을 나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지만은, 갚을 능력도 어떻게 해볼 능력도 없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셔서 죄와 사망으로부터 다 해결해 주신 그것을, 십자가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이, 이것을 인정하고 받은 것이 은혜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새 생명으로 얻은 구원받은 삶은 언제나 감사하는 것이 당연하고, 또 언제나 삶 전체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그렇지만 사실 시간이 지나면 이 은혜가 마치 내가 당연히 받을 것을 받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주신 그 십자가의 큰 은혜는 어디론지 어디로 갔는지 그냥 소멸되어 버리고 그냥 감동, 감격, 감사는 없고 나도 모르게 당연한 것처럼 불평과 때로는 원망으로 하루하루를 사는 경우들이 많아지게 돼요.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인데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라 그랬어요. 맥추 주일을, 맥추절을 지켜라. 그리고 그 내가 땅에서 수고하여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라 그랬어요. 어떤 우리 청년들 보면 참 감격하는 게, 어떨 때 직장에 처음 나가서요, 이 첫 열매를 월급 몽땅 하나님 앞에 첫 열매를 드린 가정들이 가끔 있어요. 우리 청년들 중에 첫 열매를 받으면 그 봉투를 보면 너무너무 감격할 때가 있어요. 이것은 물질적인 헌금이라기보다 일생을 하나님의 은혜로 살 것이라는 고백에 가까운 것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뭐 우리 청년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다 첫 열매 드리는 건 아니에요. 몇몇 우리 청년들이, 그런 청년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오늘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인데 열 문둥이, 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의 은혜로 집단 치유받는 장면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본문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예수님 이제 한 마을로 이렇게 들어가시는데 나병 환자 열 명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뭐라고 하느냐면은 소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뭐 다른 거 하신 게 아니에요. 가서 네 몸을 제사장들에게 보여라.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다. 예수께서 대답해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느냐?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갔냐? 아홉은 다 어디 갔어? 이 이방인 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자, 그러면 열 문둥이는 다 고쳤으니까 뭐 몸 문둥병 고쳤는데 다 가버렸는데 사마리아 문둥이 한 사람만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상황적으로 우리가 좀 깊이 한번 들어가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당시에 문둥병, 나병 환자, 성경의 구약 성경, 신약 성경 곳곳에 나병 환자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나환자. 이 나환자는 지금도 우리나라에도 나환자촌이 있죠. 이 한센병이라 해서 사회로부터 격리되고 사랑하는 가족이나 부모, 형제로부터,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가족으로부터 격리되는 병이 이게 나병 환자예요. 문둥병. 어, 우리나라에도 곳곳에 이 나환자촌들이 있죠. 대표적인 것이 어디예요? 소록도. 혹시 소록도 다녀오신 분도 계시겠죠? 제가 가본 소록도는 참 아름다운 곳이에요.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야, 너무 아름답고요. 그 소록도를 한 바퀴 이렇게 돌면 마을 마을마다 작은 교회들이 다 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 소록도 중앙에 소록도 중앙교회가 있어요. 굉장히 큰 교회예요. 뭐 그 당시에 제가 갔을 때의 이야기로는 소록도 중앙교회가 한참 때는 약 한 이천 명 가까이 모였다 그래요. 그러니까 규모가 큰 교회죠. 대부분 다 나환자들, 봉사자들, 의사, 간호사들, 뭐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던 거예요. 제가 그곳에 가서 보니까 이 나환자들이 다 얼굴이 문드러지고 이 한센병의 특징은요, 신경을 묶어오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바늘로 찔러도 감각이 없어요, 이 한센병은. 그래서 예로부터 이 병을 가족으로부터 격리당하고 고통당하고 외로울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 마음 깊은 곳에는 천벌을 받았다. 천형. 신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 아주 쉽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도 버림을 받은 병이라고 생각할 만큼 그 당시의 사람들이나 환자 자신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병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그런 질병을 가져 있는 가슴 속 깊은 곳에 좌절과 낙심과 눈물과 고통을 가지고 있는 이 한센병, 바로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 앞에 와서 예수 선생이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여라. 처방이 그거였어요. 그 소록도에 가보니까 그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하, 이 환자들이요, 그분들이 이 우리처럼 이 손가락이 다 이제 몽땅 이렇게 없어지고 잘려지고 하니까 이렇게 하는데요, 박수를 치는데, 찬양하며 박수 치는데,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바닥을 치지, 이분들이 이렇게 안 되니까 손이 오므러졌으니까 이렇게 막 박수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오므러진 이거로. 근데 소리가 딱딱딱딱 나는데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뒤 나의 모든 것 변했네 막 찬양하니까, 아이고, 감당할 길이 없는 눈물이 나는데 저렇게 몸도 얼그러지고 저렇게 고통받는 삶인데 하나님께 막 찬양하는 거 보니까 난 도대체 뭐야? 설교를 할 수가 없을 만큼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나더라. 이들에게 정말 무슨 감사의 조건이 있겠어요? 근데 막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뒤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막 찬양하는데 가슴이 터질 듯 하더라. 여러분, 이 열 명이 이제 집단 치유받는 장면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오는데, 다시 상황적으로 우리가 정확하게 이 사건을 알기 위해서는 항상 성경 본문 속으로 한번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예. 이 사람들은 정상적인 사람들 앞에 나타나려면 마을로부터 소외된, 성으로부터 마을로부터 소외된 곳에 사는데, 정상적인 사람들이 사는 곳에 가려면요, 반드시 뭐를 해야 되느냐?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예? 입으로 코와 입을 막으면서 본인들이 뭘 해야 되느냐면은 불결하다, 불결하다, 불결하다 이렇게 돌아다녀야 돼요. 소리를 내야 돼요. 만일 그냥 이 나병 환자가 그냥 아무 소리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접근하면 돌로 쳐서 죽여도 아무 죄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로부터 격리되어 있고 가까이 갈 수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라고. 그러니까 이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지만 버림받은 사람들의 삶이었다. 그런데 어느 정도까지 접근을 하면 안 되느냐? 약 오십 야드. 그래서 약 오십 야드를 이렇게 대충 뭔가 찾아보니까 일 야드가 구십일 점 사사 센티미터예요. 오십 야드니까 구오 사십오, 뭐 대충 해서 한 사십오 미터 가까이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반드시 불결하다, 불결하다. 자기가 문둥병 환자라는 걸 이제 고하고 다녀야 됐어요. 이제 충분하게 본문적인 배경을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정확하게 한번 구성을 해봐야 되는데, 이들이 왜 멀리 서서 큰 소리로 예수님께 할 수밖에 없었던가? 그런데 예수님이 즉시 반응을 일으키신 이유가 뭔가 하는 걸 정확하게 한번 하기 위해서, 예, 우리 오늘 아멘 찬양대 찬양 잘 했는데 대단히 죄송하지만 열문둥이라고 보고, 저는 예수님의 라고 보고 한번 사건 재구성을 오늘 한번 해보자 이거예요. 오늘 맥주 감사주일에. 자, 여러분들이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원래 거리상은 저 이 층에 하는 게 맞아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이 층은 이야기하면 아무도 안 할 것 같으니까 은혜스러운 우리 아멘 찬양대에게 부탁을 해서 한번 재구성을 해보는 겁니다. 아멘. 자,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시작. 전형이 불쌍히 여기달라는 폼이 아니에요. 그냥 그냥 뭐 아무 생각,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불쌍히 여기든 아니든 아무 상관없잖아요. 좀 진지하게, 아니 문둥이라니까요. 열 문둥이 되든 그런 상황으로 돌아가서 해야 나도 반응을 일으키니까요. 자, 다시 한번 해봅니다. 조금 진지하게 시작. 예, 조금 닮았어요. 그렇지만 뭐 십 퍼센트 정도지 구십 퍼센트는 절박한 심정은 안 나타난 거예요. 예수 선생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반응을 일으켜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딱 보시고 난 뒤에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여기서 예수님이 저들에게 중요한 것을 결정을 해주지만 순종하는 것은 본인들의 몫이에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것은 잘못하면 제사장한테 갔는데 사십오 미터 안쪽으로 들어가가 몸을 조사받으려 하면 벗어 제쳐야 되고 다 해야 되는데 문둥병 낫지도 않은 게 가면 어떻게 돼요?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라 하니까 가다가, 예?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이 절박했던 거. 어, 한하운이라는 문둥병 시인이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도에서 천구백칠십오 년도까지 살았던 이 한하운, 이분이 여러분 소록도에 가면 큰 돌멩이에 보리필이라는 이 한하운 씨의 시가 그 큰 돌의 비석에 새겨져 있습니다. 함경남도 분입니다. 일제시대 때 명치대학을 졸업한 사람입니다. 일제시대 때 명치대학이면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 좋은 학벌인데 어느 날 갑자기 문둥병이 발현된다. 가족과 모든 사람들로부터 소외당해서 그 소록도에 가면서 적은 시가 전라도길이라는 시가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하운. 가도 가도 붉은 황토길, 숨막히는 더위 뿐이더라. 낯선 친구 만나면 우리들 문둥이끼리 반갑다. 천안 삼거리를 지나고 수세미 같은 해는 서산에 남는데 가도 가도 붉은 황토길, 숨막히는 더위 속으로 쩔렁거리며 가는 길, 신을 벗으면 버드나무 밑에서 찌개답이 벗으면 발가락이 또 한 개 없다. 남은 앞으로 남은 두 개의 발가락이 잘릴 때까지 가도 가도 천리먼 전라도길. 이 소록도 가면서 지었던 시로 알려진 전라도 길이라는 시입니다. 얼마나 고달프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 먼 소록도에 그야말로 있으면서 이분이 시인이에요. 나병 환자 시인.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가다가 깨끗함을 입었는데는 여기에는 정말 용기가 필요해요. 순종이 필요해요. 가다가 깨끗함을 입는데 아홉 명은 깨끗해지니까 다 끝났다고 가버렸어요, 세상으로. 한 명 문둥이만, 사마리아 이방인 문둥이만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하니 아홉은 다 어디 갔느냐? 아홉은 다 어디 갔어? 다 깨끗함을 받았지 않느냐? 그 아홉은 어디 갔단 말이냐? 이 사마리아 문둥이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없느냐? 그러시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가라. 너는 구원을 받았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예수님이 구원 선포를 하시는 축복을 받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받은 것, 고침 받은 것이 믿음의 시작이란 것을 이 사람들은 몰랐던 거예요. 대부분 오늘 우리가 보면 은혜 받았으면 은혜 받은 것이 신앙생활의 시작이에요. 그런데 은혜 받았는데 신앙생활을 끝인 줄 알고 잘못 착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면 신앙생활, 믿음생활이 시작이에요. 이들은 은혜 받아 치유받자 말자 아홉 명은 세상으로 가버렸어요. 딱 한 명 사마리아 문둥이만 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은 오늘 우리가 깊이 명심하면서 육신은 고쳤는데 영혼은 고침받지 못했던 아홉 명의 문둥병자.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이 그 아홉에 들어가지 말기를 바랍니다. 돌아온 한 명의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한 이 사마리아 문둥이, 이것을 주님께서 이 사람을 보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본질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오늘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한 번밖에 없는 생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헌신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경남에 가면 거창고등학교라는 미션 학교가 있습니다. 경남 거창고등학교. 거기에는 직업 선택의 십 계명이라는 게 있어요. 직업을 어떻게 선택할 거냐 하는 직업 선택의 십 계명이 있는데 이렇게 써놨어요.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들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곳, 내가 원하는 것들이 아니라 나를 원하는 곳, 나를 원하는 곳, 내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모든 사람이 나를 원하는 그곳에, 그 주님이 원하는 곳에 일을 하게 해 주옵소서. 이게 직업 십계명에 들어가 있어요. 내가 원해가지고 뭘 해야 돼, 내가 이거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하는 게 아니고 나가 필요하고 나를 원하는 곳에 쓰임이 되게 해 주십시오. 더구나 주님이 원하는 곳에 쓰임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 사마리아 문둥이가 바로 그런 사람이다. 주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는 것. 왜 돌아왔을까? 조건 없는 감사한 거예요. 다 났었는데 뭐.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이고 축복의 시작이라는 것을 아홉 명은 모르는 거예요. 믿음의 세계, 은혜의 세계는 고침받고 은혜 받으면 이것이 시작이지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깊이 명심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제가 천구백팔십팔 년도 저 봉천동에 다나약국 이 층에 개척교회를 할 때인데요. 이 층은 피아노 학원을 뜯어가지고 조그마한 골방 두 개 있고 조그마한 방이고, 이제 마루에서 빈 그 마루에서 개척교회를 할 때예요. 근데 이제 밑에 아래 꽤 여러 집들이 살아요. 같이 이렇게 여러 집들이 산다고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오늘날처럼 전기세, 수도세, 또 뭐 이렇게 검침하는 게 요즘처럼 각자 이렇게 검침할 수 있으면 뭐 논란도 시비도 아무것도 없을 건데, 그때는 물세는 얼마, 식구당 뭐 얼마 썼다, 어떻게 썼다, 전기는 얼마 썼다, 이게 항상 일곱 여덟 가정, 한 대여섯 가정이 좀 모여서 합의를 해서 돈을 내면 오십 대 중반 된쯤 되는 부동산 하시는 집주인의 관리인이 이 양반이 이제 이걸 받아가지고 늘 내요. 그런데 돈 몇천 원 이것 때문에 세입자들끼리 아, 주 싸우고 다투고 늘 그래요. 이 사람 입장에는 볼 때, 관리인 입장에는 볼 때 머리 아픈 거예요. 맨날 다투고 싸우고 많네 적네, 수도가 적다, 전기를 많이 썼다 안 썼다, 이웃이 영 화합이 안 돼요. 그런데 우리 집에 가고 난 뒤에는 조정 안 되면 다 가져오면 모자라는 거는 우리가 다 내는 거예요. 조율이 안 되면 우리가 다 베푸는 거예요. 왜? 우리도 개척교회지만 다투고 싸워서 유익한 건 아무것도 없다. 그냥 그냥 다 하고 다 하고 다 하고 했어요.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이 지역으로 교회당을 구해서 오게 됐어요. 그 부동산 복덕방하는 아저씨가 우리가 지하교회를 거쳐서 이쪽으로 이사 오는데 한 번씩 뵐 때마다 그래요. 진짜 좋은 사람들이다. 누가 뭐래도 이분들 진짜 좋은 사람 누구를 이야기하느냐 하면, 이거 자기 자랑하면 팔불칠이라 하던데, 나 우리 집 사람을 진짜 좋은 사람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진짜 좋은 사람이다. 내가 마지막 이름이 진이니까, 이덕진이니까 진짜 좋은 사람이다. 진짜 좋은 사람. 이 사람들이 늘 그래요. 너무너무 진짜 좋은 사람. 이 사람들 진짜 예수 믿는 사람 맞다. 진짜 좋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오는데요. 오래전에도 그랬고 한 번씩 생각날 때마다 옛날 생각나서 그쪽 지구로 올 때 차를 몰고 오면요, 이 아저씨가 보고 와, 목사님 오셨다. 이제 차를 세울 데가 없어요. 거기는 뭐 왜냐하면 주차 시설이 안 돼 있는 동네 길이니까. 안녕하세요 이러면 쫓아오는 거 있죠. 나 손 한번 잡고 서로 그거 하려고요. 오십 미터를 어느 날 막 쫓아오더라고. 그러니까 교통사고 날까 차를 스치가면 천천히 천천히요. 괜찮아요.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말이 필요가 없어요.
나는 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다투지 않느냐 하면요, 모든 상황은 주님이 아시기 때문에. 열 명은 다 어디 갔냐 예수님 묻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문둥이 한 사람밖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그러시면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가라. 여러분, 오늘 전반부를 종료하고 후반부 맥추 감사절이에요. 이 남은 육 개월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린 사마리아 문둥이처럼 진심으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소록도 같은 데 가보면요, 평생을 결혼도 하지 않고 그 나병 환자 치료하는데 일생을 헌신한 사람, 또 우리 장기려 박사 같은 그런 분들, 정말 훌륭한 분들 많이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여러분, 오늘 일생 동안을 감사하면서 끝이 아니라 은혜 받은 것은 믿음의 시작이고 축복의 시작이란 것을 알고 끝까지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